자, 나의 어, 동료 되겠습니다. 동료하고 나는 실험했다. 이게 운영하는 거니까 실험했습니다. 이게 이게 테스트 확인하는 거야. 확인하는 실험했습니다. 어, 두 개의 서로 다른 메시지를 어, 확인해보는 실험을 했는데 그 메시지는 뭐냐면 어, 이거 피피입니다. 주의하시고요. to부정사하도록 의도가 된, 의도가 된. Convince 목적어 to입니다. 어, convince 목적어한테 to부정사하도록 납득, 설득, 확신시키는 겁니다. 납득, 설득, 확신시키는 거죠. 수천 명의 졸업생들 되겠습니다. 졸업생들한테 뭐 하도록 확신, 납득시키는 거예요? Make a donation, 기부하도록. 그죠? 근데 이 졸업생은 어떤 졸업생이냐면 저항을 하는 거야. 그죠? 한마디로 이제 그 기부 같은 거 하는 거 싫어하는 졸업생들 되겠지. 자, 메시지가 몇 개 있었어? 두 개죠. 그래서 하나는 어, 하나의 메시지는 강조하고 있어. 기회를 강조하고 있어. to부정사할 수 있는 기회. Do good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다는 얘기죠. Do good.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를 강조하는 메시지. 자, 부연 설명하자. 그러면 도움이 된다는 게 뭐야? 기부한다는 것이 혜택을 준다. 학생, 교수진, 그리고 직원들한테 혜택을 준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내용의 메시지. 나머지 하나입니다. One, 그 다음 뭐다? The other입니다. The other. 나머지 하나는 강조하고 있지? 기회. 어떤 기회? 기분이 좋을 수 있는 기회. 자, 어떤 거죠? 야, 기부한 사람 말이야. 즐길 수가 있을 것이야. 뭘 즐길 수 있냐면 따뜻한 어떤 그 따뜻한 그 뭐죠? 기운 같은 거, 그 기부 주는 거죠. 주는 거에 대한 따뜻한 어, 온기 같은 것들을 어, 느낄 수 있어요. Glow가 원래 불빛 같은 걸 얘기하는 건데. 어. 그래서 어쨌건 메시지 두 개가 서로 달랐어. 자, 그 두 메시지는요, 음, 똑같이 효과적이었어. 이런 얘기죠. 어, 똑같이 효과적이었습니다. 두 경우에서, 두 경우에서 음, 육 점 오 퍼센트의 음, 그, 뭘, 졸업생들이죠. 어, 졸업생. 요거 unwillingly가 resistant랑 같은 말이야. willingly는 기꺼이 뭐뭐하는, un이 들어가니까 기꺼이 뭐뭐하지 않는, 즉 마음이 내켜하지 않는 졸업생들 중에 육 점 오 퍼센트가 결국 기부했어. end up ing야, end up ing. 결국 뭐뭐하다 하는 얘기죠. 기부를 했어. 그리고 나서 우리는 어, 그걸 두 개를 합쳐버렸어. 두 메시지를 합쳤어. 결합시켰어. 왜냐하면 왜냐하면 어, 두 개의 어, 이유가 하나보다는 좋기 때문에. 그래서 합쳤대. 자, 그 다음 보자.
근데 그들은 그 두 개는 weren't, 그죠? 그렇지 않았다. one보다는 좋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니까 그러나 두 개, 그러나 두 개는 좋지 않았다. 하나보다 좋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생략된 거죠. better than one보다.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우리가 두 이유를 합쳤어. put together, 합치다는 얘기야. 그럴 때, 합쳤을 때, 그 giving rate 되겠어. 비율이죠. 그 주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기부 비율이라는 것이 떨어졌어. 삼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각각의 이유는요, alone 혼자서, 각각 이유 혼자서 어, more than twice as effective as the two combined 되겠습니다. 자, 각각의 어, 이유가 혼자서 이상이었다. 두 배 이상이었다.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clears throat> 효과적이었다. 뭐보다? 뭐만큼? 두 개를 합친 것보다. 두 개를 합친 것보다 두 배 이상 효과적이었다. 이유 하나하나가. 맞잖아. 무슨 말이냐면은 두 개를 합치면 뭐게? 두 개. 두 개를 합치니까 삼 퍼센트 이하였어. 아, 잠깐만. 퍼센트 이하지. 하나는 뭐야? 육 점 오 퍼센트. 그지? 두 배 더 되는 거네. 그지? 한 개를 했을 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청중들은 이미 회의적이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단어 주의하십시오. 회의적이다라는 얘기입니다. 회의적인 거. 아, 그 다음에 combined 이거 피피야. 아, 피피. 음. 자, 청중들은 회의적이었다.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skeptical 이라는 단어 주의하시고요. 자, 우리가 주었어, 그들에게. 아, 이 사람이 뭐야? 그 졸업생들이죠. 졸업생들한테 어, 서로 다른 이유를 주었습니다. 서로 다른 종류의 이유를 주었습니다. 뭐 하는 거죠? 기부할 수 있는, 기부해야 하는 이유. 형용사적 용법이죠, to가. 그랬을 때 끊어주시고요. 우리는 어, trigger, 유발했습니다. 그죠? 하게 했다는 얘기입니다. 촉발시켰다는 얘기죠. 그들의 인식을 촉발시켰다. 무슨 인식이냐면 동격 접속사입니다. that이라고 하는 인식이죠. 누군가가 trying to persuade, 누군가가 to 하려고 노력한다. try to니까 설득하려고, 그들을 설득하려고 노력한다는 인식을 탁 촉발시킨 거야. 나오게 했다는 얘기지, 그 인식. 그리고 그들은 <clears throat> shield, 방어막을 치게 된 거죠. 그들 자신한테. 그것에 대해서, 그것에 반대하는 방어막을 치게 된 거죠. 그렇죠?
실험이 있었는데 실험에서 어, 위에서 언급된 실험, 피피죠. 위에서 언급된 실험에서 두 개의 서로 다른 이유가 있는데, 두 개의 서로 다른 이유, 기부를 해야 하는 두 개의 서로 다른 이유가 있는데, 이 주어져 이유가 주어졌을 때, 주어졌을 때 어떻게? 동시에, 중요한 단어죠. 동시에 주어졌을 때 끊어주시고요. 어, 이 audience 되겠습니다. 이 듣는 사람들은요, 덜 뭐뭐 할 것 같다. 확 납득되는 거야. 수동이야. 덜 납득이 될 것 같다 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들은 인식하니까, 인식할, 하니까 뭐를? 의도가 있어요. 그들을 어, 납득시키려고 하는 의도를, 납득시키려고 하는 의도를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그죠? 인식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죠? 음. 뭐 해석은 그렇게 되네. 그죠? 자, 여기 어, 이거 어, 수동 주의하시고요. 받는 거야, 주는 게 아니야. 그지? 어, 그 다음에 commission because 어, 이 정도 보면 되겠네. 수고하셨습니다.